그리고 광고용, 광고 업로드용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했고 채널 분리에 대한 결과가 성과가 좀 나오고 있는지 이런 게 조금 궁금했고.
네. 네. 사실은 이 유튜브의 프로그램을 짤 때 컨셉을 기준으로 짜면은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목적을 기준으로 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타깃별로 생각을 해서 뭐 이런 콘텐츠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거의 써주신 게 뭐 워크맨 같은 거, 뭐 어덜트 같은 거, 뭐 유키즈 같은 거, 뭐 몰래카메라 이런 식으로 컨셉을 중심으로 써주셨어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뼈대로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이 유튜브 채널로 어떤 거를 얻고 싶고 포지션을 이십, 삼십 대에게 어떤 포지션을 유튜브로 갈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유튜브 타겟으로 예상되는 잠재 고객들의 니즈는 무엇 무엇 무엇인데 그 니즈에 맞는 컨텐츠의 컨셉은 무엇일까라는 그 순서로 이제 기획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 채널명은 하지만 그냥 이십 대한테 인기가 많은 채널로 자리를 잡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이걸 통해서 유입을 하고 싶다라든지 이런 마케팅적인 명확한 케이피아이가 있으면은 저희가 조금 더 기획을 하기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콘텐츠적으로 유명해지고 싶은 거랑 이용자 증대랑 어떤 게 더 우선순위예요? 그렇게 경쟁사가 많은 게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업계에서 어느 정도 자리매김을 했기 때문에 타겟이 니즈별로 나누는 거죠. 좀 시, 신입 사원들을 위한 콘텐츠, 그리고 어떤 거는 이용자 증대를 위한 콘텐츠가 또 따로 있을 수가 있고, 정말 이 채널만 위한 콘텐츠가 있을 수도 있고 해서 그런 목적별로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그 색깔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색도 색깔도 너무 아직 없는 것 같아서 저희가 좀 고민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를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아쉬웠냐면 사실 둘 다 그 전반적인 기업의 브랜딩이나 이제 씨에프를 기반으로 한 마케팅 캠페인이 크리에이티브가 되게 좋고 슬로건이 되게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컨셉이 이제 그냥 일반인들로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그게 큰 기업의 이미지인데 그게 유튜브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는 게 좀 가장 아쉬웠어요.
전반적으로 내용은 정말 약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도 눌렀을 때, 오, 이 내용 재밌고 뭔가 저한테 이득이 되는 내용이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후킹이 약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콘텐츠들이 되게 다 좋은 콘텐츠들인데 들어가기까지의 과정이 뭔가 좀 어려웠다고 생각을 해요. 썸네일이라든지 후킹 요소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 예를 들어서 썸네일이 보시면은 뭐 몇, 얼마 연봉 얼마를 주는데 뭐
일단 구독자가 많이 안 늘고요.
네.
그리고 자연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그냥 앞으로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계속 이끌어 가도 될, 될지.
네. 좀 민감한 얘기일 수 있지만은 솔직하게 말을 하면은 솔직하게 얘기를 말을 해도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아니, 알 보면은 그러니까 캐릭터를 캐릭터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애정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말하기가 조금 조심스럽지만 얼마나 가져가야 되는지 집- 거의 집착을 하시는지가 좀 궁금했고 음, 그들만의 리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담당자분들이랑 그 콘텐츠 안에서는 되게 재밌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 제삼자에서 보는 시점에서는 저는 그 탈 자체가 되게 너무 이미 많이 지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행이 너무 많이 지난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에 펭수조차도 재미가 없는데 투디를 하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 캐릭터를 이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약간 올드한 이미지가 좀 있다? 이런 게 있, 있는 것 같아요. 뭐 저는 쇼츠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기업 유튜브 특징 자체가 검색에 걸리거나 아니면 알고리즘상에 뜨지 않으면은 들어가서 보기가 굉장히 힘든 건데 쇼츠 특성상 랜덤으로 노출되기가 좋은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거를 일 분 안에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준다면 좀 알고리즘에 선택받아서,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은 이거는 예시사항인데 이거는 제가 간략하게 러프하게만 기획해 본 건데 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해서 한번 해주면은 또.